그래?
이제 먹어.
알았어. 시훈아, 손가락 하나 주라.
아! 안 돼.
손가락 하나 주자.
네, 이거 먹어, 이거.
이거 종인데 어떻게 먹어?
이건, 이거 먹어?
이거 언니 거잖아. 우리 그러면 시윤이 손가락 주자.
안 돼!
그러면 언니 거 주자.
아!
그러면 엄마 거 주자.
아!
그러면 아빠 거 줄까?
아!
그러면 할아버지 거 줄까?
아!
그러면 할머니 거 줄까?
아!
그러면 시윤이, 시윤이 거 주자, 시윤이.
이거, 안 돼!
그럼 뭐 줄까? 어떤 거? 배고프대.
네?
어. 헉,
빨리 와!
맛이 없대. 이거 팔 줄 거야? 팔 줄 거야, 이거?
이거 내 건데. 아!
어! 손가락 줄 거야?
아!
아니. 그러면 언니 거 줄까? 안 돼.
먹어, 이거.
그거 엄마 거잖아. 어.
그러면, 그러면,
시윤아, 나 배고파. 배고프대.
내가 맘마 줄게, 내가.
그래? 알았다.
음, 음,
하나 주세요.
뭐 줄까, 뭐? 아!
어? 손가락 준 거 아니었어?
응.
그러면 우리 삼촌 거 주자.
안 돼!
그러면 이모 거 주자.
아! 난 이모 좋아해.
이모 좋아해?
응.
<laughs> 엄마 주자.
아, 내, 엄마 내 거야.
아, 그러면 언니 거 주자. 언니 안 돼?
이거 먹어, 이거.
아빠?
응. 내가 다 먹어줄게.
아빠 주면 어떡해?
안 돼요. 그러면.